안녕 궁궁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오랜만에 찐 일상 브이로그를 찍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고요. 제가 지금 빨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준비를 하면서 얘기를 합시다. 렌즈부터. 완전 일상에서는 거의 투명 렌즈만 껴요. 안경을 낄 때도 많은데 제가 시력이 안 좋다 보니까 안경 알이 무거워가지고 여기가 좀 눌리는 느낌이 많이 나서 평소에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보면 지금 여기도 약간 빨개요. 눌려가지고. 제가 지금 씻고 바로 나온 상태라서 스킨케어부터 계속 해주겠습니다. 이거 Fusidyne 토너 패드? 요즘은 어떤 일상을 보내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좀 찍어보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가 지금 엄청 뒤집어졌어요. 제가 어제 티르티르 라이브 방송이 있었었는데 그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쿠션 커버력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얼굴을 이제 한 세 번을 지워서 다시 했거든요. 클렌징 티슈로 너무 벅벅 지우고 이랬어가지고 좀 피부에 자극을 많이 받아서 좀 뒤집어졌어요. 이거는 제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이제 신상 모공 세럼인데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써가지고 아직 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모공 자체는 엄청 조그매졌거든요, 보면은. 그리고 제가 화장하기 전엔 좀 많이 쓰는 크림이 요거인 것 같아요. 에스네이처의 스쿠알란 수분 크림인데 수분은 되게 잘 채워주는데 무겁진 않은 그런 느낌이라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좀 사용하기 좋은 느낌? 평소에는 저는 이제 완전 일상에서 그냥 거의 생얼로 다녀가지고 내년에는 이제 거의 지금 고정적으로 주에 촬영을 두 번 이상씩 하고 있거든요. 근데 촬영할 때는 이제 메이크업을 진하게 하는 편이잖아요. 연하게 한다고 해도 조명이나 이런 것 때문에 자극을 많이 받으니까 촬영할 때 빼고는 거의 웬만하면 메이크업을 잘 안 하긴 해가지고 거의 생얼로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티르티르 선쿠션 써야겠어요. 여기 약간 톤업 기능도 있으면서 살짝 커버력도 있어가지고 그냥 파데프리로 사용하기 좋아요. 이런 광도 좋고 쿨링감도 되게 좋아. 그래서 어제 라이브 하는데 이제 제가 이 쿠션을 사실 좀 제일 좋아하거든요. 티르티르에서. 이 선쿠션 추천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선쿠션이 엄청 많이 좀 판매가 됐어요. 일단 오늘은 저희 피디님 집에 가는데 피디님께서 요번에 유기묘를 입양을 하셨거든요. 저희 회사를 pet friendly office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근데 pet friendly office인데 반려동물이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드디어 이제 저희 직원분들 중에서 처음으로 입양을 하신 피디님이 생겨가지고 제가 이제 또 고양이님께 인사를 드리러 갈 거예요. 첫 입양이기도 하고 반려묘 키우는데 필요한 아이템들 같은 것들도 약간 사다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갑니다. 사실 원래는 영상 파일 받을 게 있어서 가는 건데 <laughs> 가는 김에 저희 회사에서 이제 유기동물 입양하게 되면은 소정에 지원해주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이 스크래처를 선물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야 돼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트러블이 많이 나가지고 이런 것만 좀 가려야겠다. 귀엽죠? 제 핸드폰 색깔이랑 완전 찰떡인 컬러 가방인데 이거 저희 직원분들이 제 생일이라고 선물로 이렇게 사주셨습니다. 아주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아무 때나 좀 들기 좋은 그런 느낌? 컨실러로 좀 커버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눈썹은 제가 안 그리거든요. 근데 이제 토너 쿠션이 좀 묻어있으니까 그냥 약간 닦아줍니다. 그리고 립 바르면 끝! 이거는 그 제가 일본 가서 사온 건데 뷰티 월드라고 뷰티 박람회가 열리거든요. 그걸 갔다 왔는데 이제 거기에 참여했던 브랜드에서 사온 건데 엘로제라고 하는 이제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 립이 되게 예쁘길래 사왔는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세포라의 그 토끼 혀립 있잖아요. 그거랑 되게 비슷한 느낌인데 컬러가 다른 그런 느낌? 제형감이나 이런 게 되게 비슷해요. 약간 플럼핑 효과도 있고 이 컬러가 약간 이런 코랄 컬러를 제가 사왔거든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베이스 립으로 바르기도 좋고 뭔가 쌩얼에 바르기도 괜찮더라고요. 여기다 각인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각인을 좀 잘못했어요. 안다로 했는데 제가 이걸 다 대문자로 그냥 다 해주세요 했는데 필기체여가지고 필기체 대문자로 써줘서 좀 안 예쁘게 써줬어. 머리 좀 빗으면 준비 끝. 그러면 이제 가볼까요? 가기 전에 반려동물 용품 샵 가서 조금 쇼핑 좀 하고 가야겠습니다. 꽁고! 쿠키랑 같이 가는 중. 근데 여기가 강아지 전용 샵이라 가지고 고양이 게 없을 것 같긴 한데 헐, 진짜 없잖아. 장난감 이런 거 살라 그랬는데.
이상한 것 같아서. 어?
안녕. 너가 로랑이니?
네가 로랑이구나.
눈동자 커졌어.
응. 에? 졸았어.
각질 안 하네.
그냥 순하네.
적응 못했네 아직.
어, 성격이 나쁘진 않고 그냥 그거네.
음. 음, 적응하는데 오래 걸리네. 얜 얼마나 지나야 적응할까?
내 목소리 많이 들려줬다 그랬는데 영상 톤이랑 달라서 그런가? 안녕 궁금이들. 오늘은 로랑이 만나러 왔어요. 바보. 와우.
빠라바대푸.
엄청난 만찬까지. 나 썸네일 만들어야 돼가지고 바빠. 여기 잘 나오는데? 여기서 겟레디 위드 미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조명이 좋아 여기가.
음, 뭐지?
음, 음,
뭐야? 뭐야?
음, 너무 맛있다. 궁하. 오늘은 여러분 제가 지금 공동 개발하고 있는 렌즈의 모델 촬영을 하러 갑니다. 어떻게 너무 떨려. 너무 기대는 되거든요. 제가 이 렌즈 개발도 진짜 오래 걸렸고, 근데 너무 좋았던 게 이 엔 삼육오 브랜드 측에서 제 의견을 너무 잘 반영을 해주셔가지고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거의 제가 관여를 많이 했고, 진짜 세세한 디테일한 뭐 컬러나 그래픽 이런 것도 다 의견 반영해주시고, 렌즈 패키지, 렌즈 뭐 이름, 컬러명, 뭐 촬영 컨셉 이런 것까지 다 제 의견 반영해주시고, 오늘 촬영하는 것도 의상부터 헤어, 메이크업 이런 것까지도 다 제가 원하는 니즈에 맞춰서 해주셔가지고 기대는 진짜 많이 되거든요. 오히려 그래서 너무 떨려. 나만 잘하면 될 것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피부나 얼굴 컨디션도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고, 제가 그때 이제 모델 촬영한다고 막 관리의 날도 찍고 하긴 했는데 좀 너무 바쁘다 보니까 뭔가 피부 컨디션이나 이런 게 완벽히 좋지는 않아서 그런 것도 좀 걱정이 되고, 다이어트를 계속 하다가 요즘 또 살이 좀 쪄가지고 그것도 걱정이 되고 그렇습니다. 어떡해! 나 못해! 나 못해! 삼십 분 만에 살 빼는 법 없나? 일단은 가봅시다, 궁금이들. 저 잘할 수 있겠죠?
혹시 붙임머리실까요?
네.
머리 말리실 때 얼마나 걸리세요?
음.
<laughs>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숱이 진짜 많아가지고.
네, 맞아요. 그래서 미용실 가서 감아요.
아, 진짜요?
네. 너무 힘들면 미용실 가서 감겨달라고 하고, 그럼 이제 세 분이서 말려주시고. <laughs>
아, 근데 이건 혼자서 할 수 없는 약간 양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팔 빠질 것 같은데요?
맞아요.
얼굴 어느 쪽 쓰세요?
왼쪽이. 오른쪽은 빠그라졌어. 진짜 월등히 빠그러졌어요.
그렇게 안 달라 보이는데?
네.
대충? 근데 그거 자기만 아는 그런 거야.
정면에는 자기만 아는.
맞아, 맞아.
아니, 정면은 괜찮은데 턱이 더 커요.
응.
전에 막 몇 번 모델 촬영할 때도 아, 저는 왼쪽으로만 찍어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아, 오른쪽도 괜찮으신데 오른쪽으로 한번 찍어봐요 해서 오른쪽으로 찍었는데 다시 왼쪽으로 찍고. <laughs> 저도 이번에 사무실 이사해가지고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소파나 거울이랑 조명을 비싼 거 살까요? 그냥 싼 거 살까요?
소파는 비싼 거 사면 안 돼.
아, 소파.
맞아. 내 집은 괜찮은데 스튜디오나 이런 데는.
아,
거울은 좀 비싼 거 사도 좋은 것 같아요.
응, 거울은 괜찮아.
거울이요?
거울 조명은 괜찮아.
조명이랑 어, 어. 주먹 쥐고 있어야겠다.
주먹이야?
<laughs> 아, 손톱에 걸려가지고.
왜? 아, 아.
가면 되네요. 우왕, 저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 거 처음 봐요.
진짜 너무 좋은데? 나 살면서 저 과일 못 해본 것 같은데?
약간 훔쳐가는 거 마냥.
괜찮아. <laughs> 해주신 건 이쪽이지만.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다음 렌즈를 딱 찍기 전에 바꿔 껴야겠다.
촬영 워낙 많이 하시고
어, 근데 모델 촬영은 많이 안 해보긴 했어요.
워낙 영상 하는 그게 있으니까 촬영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 어디가 잘 나오는지 알고 있는 편이라 가지고.
아, 확실히 아니까.
근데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약간 브라이트하게.
브라이트한 컬러 좀 전에 약간 코랄 톤이었거든요.
음, 아마 핑크 옷을 입을 것 같긴 한데 전체적으로 컬러가 지금 핑크로 되어 있어가지고 패키지도 아마 핑크인 걸로 알고 있어요.
핑크? 음. 유튜브를 그럼 진짜 일찍 시작하셨구나.
저 스물한 살부터 했었어요.
이제 이제 거의 십 년 차인데 어떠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성격이 다른 분들이랑 좀 달라가지고 돌아다니면은 아무도 날 안 알아봤으면 좋겠고 약간 <laughs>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오프라인 일 있거나 뭔가 라이브 하거나 그러면은 항상 속으로 나는 퀸카다. <laughs>
콘텐츠 때문에 힘드실 것 같아. 너무 오래 하면.
컨텐츠 만드는 건 좋아해요.
아, 진짜요? 어, 스트레스 받아.
제가 영상을 좋아해가지고
음.
괜찮은 것 같은데.
내년 장난 없네.
내년 일월이래. 머리 풀어드릴까요? 어, 맞아.
어, 제가 부를게요.
응.
어, 좀 삔 많이 돼 있으실 텐데.
네, 핀 빼드려요.
와우.
뷰티 셀피예요.
칼퇴. 촬영 끝. 궁하. 궁금이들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인스타에서 얘기는 했었는데 제가 이제 사무실을 여러분 새로 이사를 했거든요. 요번에 원래 있던 사무실이 이제 계약이 끝나고 공간도 너무 적고 해가지고 새로 큰 사무실로 이사를 했는데 어, 인테리어랑 다 끝나서 이제 여기서 일을 하고 있기는 한데 아직 엄청 더 예쁘게 꾸미거나 이런 건 좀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사무실을 꾸밀 것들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려서 액자로 쓰려고 그림 그릴 그런 도구들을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번에 직원분들이랑 그렸는데 직원분들도 너무 재밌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아주 귀엽게 잘 그렸답니다. 저희 액자가 아직 남아가지고 좀 더 그려보려고 하거든요. 남자친구도 같이 그려보려고 합니다. 남자친구 여기 대기 중 누워있습니다. 여기. 여기 남자친구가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만든 소파에 누워서 쉬는 중. 오빠 그림 그릴 수 있지?
응.
일단은 준비물부터 꺼내봅시다. 짜잔!
너무 짜잔.
짜잔! 엄청 크다. 그 나무 판넬에 캔버스 종이가 배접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나씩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붓도 같이 샀고요. 저 재료는 이제 다 화방넷에서 샀고, 이거 약간 여러분 <laughs> 이거 꿀템인데 페인트 칠할 때 쓰는 스펀지인데 뷰티 꿀템으로도 좋은 게 머리카락 떼기 좋아요, 얼굴에. <laughs> 아, 왜, 왜 웃지? 아니 이거 실제로 미용실에서도 이렇게 쓴다고. 내가 이거 미용실에서 쓴 거 봤어.
예. 멋져요.
이거 똑같은 거를. 아니 진짜 꿀템. 뷰티 유튜버의 그거라고. 알아? 요거는 볼록 거울인데요. 이거 이케아에서 사왔거든요. 힙하고 뭔가 예뻐가지고 좀 포토존 느낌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사왔는데 근데 이 테두리가 좀 마음에 안 들거든요. 이 테두리가 너무 검은색이야. 그래서 이 테두리를 칠해야겠어. 아니면 폼 같은 거 싸서 만들어도 이쁠 것 같고. 털, 철 있잖아. 털, 뭘, 아, 철, 털, 털, 철, 털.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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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털, 털천.
응.
털천 알아 뭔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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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뽀실뽀실한 천 같은 거? 그런 거 덮어서 리본 같은 거 달아도 예쁠 것 같아.
응. 응.
칠했다가 좀 짜칠 것 같아. 잘못 칠하면.
칠이 제일 어려워.
그치?
음, 칠할 거면 라카로 뿌려야 돼.
나중에 뽀실뽀실한 턴을 사서 해야겠다. 털, 털, 턴, 천, 털. 아, 뭐 그리지?
나 진짜 뭐 그릴지 모르겠어, 지금.
추천? 나 인터넷에서 레퍼런스를 찾아봐야겠어. 핀터레스트에서.
레퍼런스를 봤는데 내가 이 물감으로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
맞춰라 내가 잘해줄 거야. 알렉산더 다시 나 이런 거 하면 맨날 피디님들이 편집하던데. 이미지 지켜주려고 맨날 편집하던데.
이제는 공개할 때도 되지 않았나.
스케치는 간단하게 끝. 쿠키 미츠 뽀또를 그릴 거예요. 난 개인적으로 검은 고양이가 귀여울 것 같아. 왜냐면 구름이 하얘니까 고양이가 까마면 잘 보일 거 아니야.
응.
요 정도 했습니다. 별로 못했어. 언제 완성하냐. 밥 뭐 먹을래, 영어?
뭐 먹을까?
우리 저녁 먹어야 되잖아. 나 색연필 집에 있는데, 오빠. 아니면 블러셔 줄까? <laughs> 화장품으로 그리는 거 어때? 오빠 너무 흔들지 말아주겠어?
어, 미안.
어쩌다 보니 비키니를 입은 쿠키를 그리게 돼서 약간 여름 느낌으로 그려야겠어.
응. 응.
흰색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노흰이, 노,
왜냐면 귀찮, 귀, 칠하기 귀찮으니까.
그러니까 노흰이 은근히 좀, 아니면 아예 좀 이렇게 휘감는 게 아니라 단조로운 느낌으로 그냥 중앙에서부터 쭉쭉쭉.
어때?
응? 귀엽네. 내가 원하는 느낌.
나 이제 하기 싫어. 이제 힘들어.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구만.
키만 그릴까? 그건 좀 허전하겠지? 짠! 요만큼이나 했어요. 이제 튜브 칠하고 그다음에 배경 칠하면 끝! 키보다 밑줄을 더 빨리 그렸어요.
근데 이게 웃긴 게 내가 이걸 그림을 이렇게 그렸잖아.
음.
<laughs> 이렇게 볼 땐 이 꼴빵빵이 귀엽게 보이거든.
음.
세우면 좀 못해져.
짠!
잔 귀엽다. 코 옆에 저 점이 너무 귀엽다.
이제 배경만 칠하면 끝인데?
귀엽다.
포토슈.
약간 그림자가 없어서 아쉽긴 하네.
네, 배경 칠하면 이제 괜찮아진다.
나도 사진으로 멀리서 보면 좀 귀엽게 나오지 않나?
뭔지 잘 안 보여요. 고양이가 아직 안 돼서. 배경은 요게 그림이 다 마르고 피스테이프 붙여서 칠하는 게 깔끔할 것 같아요. 요 정도 그렸습니다. 쿠키랑 미츠, 호또까지는 못 그렸어. 비키니 입은 쿠키랑 하와이안 셔츠 입은 미츠. 그리고 이거는 영호가 그리는 거. 색연필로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이상하게 생긴 고양이. 정리합시다. 결과물은 제가 따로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이로그는 일단 여기까지고요. 저 사무실 다 꾸미고 나면은 이제 또 사무실 투어 영상도 한번 찍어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궁금이들. 그러면 브이로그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